고난을 무서워하지 마세요. 거기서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죠. 세 가지 이상 해결이 되어져요. 수치스러운 말. 여러분, 수치는 은혜로 포장해야 돼요. 어? 내 기질로 포장하면 뾰족뾰족 나와. 말 오 분만 하면 다 나와요. 말 오 분만 해보면 아, 이분 기질이 이렇구나. 영으로도 봤지만 안 고쳐졌구나. 그죠? 고쳐져서 은혜 주는 게 아니에요. 기회 주려고 은혜 주지. 참 성경을 보면 참 맛나요. 충청도 말로 얼마나 맛있냐면 막 이런 거 저런 게 나와 이렇게. 왜? 상금에 돌아라. 생명의 말씀에 생명나무에 돌아라. 그럼 생명나무는 십자가잖아요. 십자가는 죽지 않습니다. 죽어도 삽니다. 십자가는 다 이루어집니다.